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2년 된 20대 후반 여자입니다. 얼마 전 시부 때문에 이혼할 뻔했는데 남편이 더 이상 아버지를 보고 살지 않겠다며 자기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하더군요. 이런 이야기가 나오기까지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 들려드릴까 합니다. 저는 너무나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 회사에 다니고 계셨고 어머니는 전업주부셨어요. 경제적으로 풍족하지는 않았지만 큰 부족함도 없었습니다. 여고를 졸업한 뒤 서울에 있는 대학을 졸업했고 1년의 공부 끝에 구급 공무원에 합격했습니다. 큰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은 아니어도 정년도 보장되어 있고 연금도 있으니 부모님이 많이 좋아하셨어요. 주변 어른들은 여자 직업으로 공무원만 한 게 없다면서 이제 좋은 남자 만나서 시집만 가면 되겠네 하셨지만 생각보다 좋은 사람 만나기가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의도치 않게 몇 년을 솔로로 지내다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같이 일하던 동료의 지인으로 증권사에서 근무하고 있었어요. 남편이나 저나 연애 경험이 많이 없어서 처음 두세 번 만날 때까지는 어색하긴 했지만 그래도 대화가 잘 통하고 같이 있으면 편해서 금방 친해질 수 있었어요. 그리고 1년 정도의 사간이 지났을 무렵 남편이 저와 결혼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남편의 가정사에 대해서 알게 되었어요. 남편은 당시 시부와 단둘이 살고 있었고 남편보다 3살 많은 신우는 이미 결혼해 타지에서 가정을 꾸리고 있었습니다. 시모는 남편이 중학생일 때 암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했습니다. 어쩌다 암에 걸리신 거냐고 물으니 자기도 어렵기에 잘은 모르지만 당시 시부가 시모의 친구분과 바람을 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일을 알게 된 시모가 충격으로 몇 달을 앓았고 정확히 1년 뒤 유방암을 진단받았답니다. 병세는 급속도로 악화되어 결국 오래 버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셨다고 해요. 그래서 남편은 지금도 시부가 밉지만 늙은 시부를 차마 모른 척 할 수가 없어서 같이 살고 있다고요. 시부 앞으로 나오는 약간의 연금과 남편이 번 돈으로 생활을 하고 있다면서 남편은 결혼을 해도 이 상황이 당장에 나아질 건 아니라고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그렇지만 남편이 덧붙이기를 자기를 믿고 따라와 준다면 절대 제 눈에서 눈물 나게 하는 일은 없을 거라고 언제든지 저를 가장 생각하며 살겠다고 기회를 달라고 하더군요. 제가 이 이야기를 친한 친구들 몇몇에게 털어놓으니 반은 제 팔자 제가 꼬는 거라며 말렸고 반은 사랑한다면 한번 믿어보라고 하더군요. 결국 저는 남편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무엇보다 남편에게 제가 너무나 당연하게 누렸던 평범하고 따뜻한 가정의 행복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결혼을 해보니 시부는 상상 이상으로 어려운 분이셨습니다. 사실 결혼할 때 시부는 신우가 모시기로 했는데 갑자기 신우가 마음이 바뀐 건지 이런저런 핑계를 계속 대면서 모셔가길 미뤄서 어쩔 수 없이 저희와 같이 살게 되셨네요. 친정 부모님은 제가 갑자기 시부를 모시고 살게 된 걸 걱정하시면서도 모르는 척 하는 건 사람의 도리가 아니니 조금만 참고 견디라 하셨어요. 저 역시 사랑하는 남편을 생각하며 기꺼이 그렇게 할 생각이었고요. 하지만 새로운 동네에 이사를 하자마자 저희는 시부 때문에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 슈퍼마켓을 시작으로 가시는 곳마다 여자만 있으면 그렇게 희롱을 일삼으셨나 봐요. 본인 딴에는 농담이라고 해도 듣는 사람 기분 나쁜 그런 이야기들을 막 하시고 아무튼 체면이고 채통이고 하나도 없으셨습니다. 저희가 그러지 마시라고 하면 집안이 떠나가라 호통을 치시면서 자식놈들 다 필요 없다고 역정을 내시니 한 두 달쯤 지났을 땐 동네에 저희 시부를 모르는 사람이 없는 지경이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상황이 이렇게까지 최악으로 오게 된 건 시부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저희 이모를 희롱했기 때문입니다. 저희 이모는 현재 해외에 거주하고 계세요. 그러다 코로나 때문에 한국에 오지 못하고 계시다 마침내 얼마 전 가족들을 만나러 귀국하셨어요. 그리고 이모는 저랑도 정말 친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다시면서 저희 집에 오신 일이 있습니다. 평소라면 시부는 없을 시간이었는데 그날따라 시부가 몸이 안 좋다면 집에 계시는 바람에 저희 이모랑 마주치게 되셨어요. 솔직히 시부의 추태에 대해 저나 남편 둘 다 잘 알고 있었기에 걱정이 많았어요. 그런데 웬일인지 시부는 굉장히 신사답고 점잖게 저희 이모를 대하더군요. 그래서 속으로 이상하다, 왜 저러시지 싶었는데 다 꿍꿍이가 있었던 거예요. 시부는 이모에게 첫눈에 반했다면서 저에게 한다는 말이, 아니, 너네 엄마도 그렇게 이쁘더니 니네 이모는 더 이쁘네? 이러더라고요. 시부는 저희 부모님을 매번 너네 엄마 너네 아빠 그러고 부르세요. 제가 처음 몇 번 제발 그렇게 부르지 마시라 부탁드리고 남편도 뭐라고 했지만 그럴 때마다 니들이 지금 나를 가르치려 드냐며 듣지를 않으셔서 솔직히 포기한 상태입니다. 아무튼 니네 엄마도 엄청 이뻐서 내가 어떻게 해보고 싶었는데 아니, 더 이쁜 이모를 숨겨놓고 있었네 라고 하시면서 싱글벙글 좋아 난리더군요. 저는 그런 시부를 보는데 솔직히 역겹고 화가 났어요. 제가 제발 예의를 지켜달라고 해도 안 지나서나 니네 이모 생각밖에 안 난다며 저희 이모 불러오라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어쩜 그렇게 살결이 뽀얗냐느니 매끄러워 보인다느니 들을 때마다 이모한테 너무 미안하고 속은 메스껍고 죽을 맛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남편에게 시부 좀 어떻게 해보라고 진짜 소름 끼치고 같이 밥도 못 먹겠다고 화를 냈어요. 남편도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한 듯 했고 시부에게 자꾸 이러시면 요양원으로 모실 수밖에 없다고 강하게 나가더군요. 그러자 시부는 너 내가 네 엄마 죽었을 때 나온 사망보험금 다 가지고 있는 거 모르냐면서 돈 받고 싶으면 자기한테 잘하라고 남편을 협박하더라고요. 남편은 그 돈 혼자 다 쓰셔도 되니까 제발 며느리한테 스트레스 주지 마시라고, 그리고 장인 장모님을 비롯해 그 집안 어른들께 신뢰되는 이야기 좀 그만하시라고 맞받아쳤고요. 돈을 들먹여도 남편과 제가 꿈쩍도 안 하니까 약이 오른 시부는 신우를 집으로 오라고 했어요. 그러더니 저희 모두를 앉혀놓고는 니들은 내가 외로워서 이렇게 몸부림을 치는데 자식이란 놈들이 이 주머니는 어떻습니까? 하고 갖다 들이밀어도 시원찮은 판국에 말야 라며 언성을 높이셨어요. 그러더니 저를 보면서 너는 며느리도 자식이라는데 내가 너네 이모를 이렇게 좋아하면 팍팍 밀어주지는 못하고 내가 네 이모를 잡아먹기라냐 어쩌냐며 적반하장으로 나오시더군요. 그러자 신우도 한술 더 떠서는 올케는 그러는 거 아니라며 외로운 늙은이들끼리 오순도순 살면 좋지. 그리고 가족끼리 더 끈끈해질 수도 있는 일인데 왜 그렇게 생각이 짧고 이기적이냐며 저한테 뭐라고 하더군요. 시부의 막무가내 성격을 완전히 신우가 빼다 닮았더라고요. 저는 며칠간의 고민 끝에 결국 남편에게 내가 천년을 끊을 수 없고 하지만 도저히 시부랑은 같이 못 살겠다고 했어요. 남편은 착한 사람이라서 시부를 내쫓지 못할 거란 걸 알고 있었으니깐요. 하지만 남편은 제 생각과는 다르게 자기는 아버지를 안 보고도 얼마든지 살 수 있다며 자기 잘못도 아닌 일로 헤어지지 말자고 저에게 애원을 하더라고요. 저도 남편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그런 남편의 태도에 정말 고마웠어요. 남편은 그 길로 시부에게 달려가 만약에 시부와 저 사이에 한 사람을 골라야 한다면 그건 바로 저일 거라면서 이 집에서도 그만 나가달라고 했어요. 그 소식을 들은 신우는 한걸음에 쫓아와서는 시부에게 아버지, 우리 집으로 가요. 내가 모실게요. 이러면서 저희에게는 너네는 진짜 못돼 처먹었다 라고 말하며 막말을 쏟아내고 갔지만 전 솔직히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만 들었을 뿐 신우 말에는 아무런 타격도 입지 않았네요. 오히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남편이 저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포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믿음과 확신이 생겼달까요. 그 이후로 남편과 저는 전에 없이 화목하고 다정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듣기로는 시부가 정말로 돌아가신 시모의 사망보험금을 가지고 있던 게 아니라고 하더군요.
그 돈은 이미 진작에 다른 여자들한테 추근대면서 다 써버렸고 지금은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여러 여자들한테 빚을 져서는 가족인지는 어떻게들 알고 신우한테까지 연락이 오는 모양이더군요. 신우는 저희 남편에게 연락해서 같은 자식인데 왜 자기만 모셔야 하냐며 몇 번이고 눈물을 보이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했지만 남편한테 더 이상 그런 게 먹힐 리 없었죠. 결국 신우도 시부가 개털인 걸 알고 포기해버리고 양로원에 보냈다고 하더군요. 아버님을 모시기로 했다가 마음을 바꿨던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받았다는 그 사망보험금이 진짜인 줄 알았던 겁니다. 아버님을 한번 저버렸던 신우가 이제 와서 시부 편을 들며 우리한테 한 소리 한 것도 다 이유가 있는 행동이었던 거예요. 혹시나 늦게나마라도 시부 편 들며 효녀인 척 한다면 콩고물이라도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거짓말한 아버님이 양로원으로 내몰린 건 시부가 자초한 일이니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들지만 어머님 사망보험금 노리고 효녀인 척 연기를 하며 우리에게 막말을 퍼붓던 신우 또한 시부가 동네방네 빌린 돈 때문에 오는 독촉전화에 아주 골머리를 썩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소식을 들으니 며느리 된 도리로 두 사람에게 마음이 좋지만은 않았지만 아버님을 제가 모실 일도 없고 빌려간 돈을 제가 갚을 수도 없고 가만히 있는 것 말고는 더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지금도 가끔 남편을 보면 미안한 마음이 들기는 해요. 그래도 어쨌든 제 남편을 세상에 존재하게 해주신 분이니깐요. 그렇지만 결심했습니다. 그런 고민으로 시간을 보낼 바엔 남편을 조금 더 사랑해주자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